Wanna be free of this heart, yeah. Wanna feel your arms around me. I need you more, need you here, more than I would like to admit. Let's forget about tomorrow, yeah.
Life is a winding road, no telling where it goes. Driving through days and nights, won't stop for traffic lights. And I really wanna know, really wanna know if I will ever figure out where the road goes. Even if I'm falling down, I will keep on searching for my highs. You can say I lost my mind, I will keep on holding my head high. Even if the sky is falling down. Jumping from cliffs so high, trusting our wings to fly. Sometimes we're crashing down, but we get up and start from the ground. And I
Insert cash or select payment type.
Wish that I could stay in this moment forever, so I can hold you in my arms. I will carry you on my shoulders as long as I'm able. Scare the monsters under your bed. Deep and abiding, liking for you is all I need. Until my heart gives in, I will do everything I can for you.
이거는 이제 밤이랑 대추 같은 거 들어간 영양떡 그런 건데, 이건 제가 아침마다 남편이랑 저랑 이렇게 하나씩 먹거든요. 아침 대용으로 먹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공주떡집에서 제일 유명한 게 이 흑임자 인절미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가끔씩 이제 한국에 계신 부모님들한테 보내드렸었는데 여기 떡 진짜 맛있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공주떡집에서 제일 좋아하는 떡은 이 호박 인절미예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Hey, I heard you got a new best friend. Yeah, it hurts a bit, I won't pretend that it doesn't matter that you're with someone else. In a way, that's how it's supposed to be. If I'm unable to make you happy, then it's for the better that you are not with me.
제가 이번에 한국에서 사온 쇼핑템들을 다 소개해드렸다고 생각했는데 이 제품이 빠졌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한국 가기 전에 미리 인터넷으로 주문을 해가지고 저희 친정집에 이제 배송을 시켰었는데 하와이 오기 전에 이제 이게 좀 부피를 차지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남편 캐리어에 넣어뒀었거든요. 남편 캐리어는 자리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오고 나서도 깜빡 잊고 있었다가 지금 얼른 꺼내왔어요. 이거는 이제 메르비라는 이제 뷰티 device고요. 제가 뷰티 device를 사용하는 걸 <laughs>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메르비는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서만 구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에서 주문을 한 제품이에요. 이거 소개해드리기 전에 제가 전에도 한번 제가 사용하는 뷰티 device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던 것 같은데 간단하게 한 번 더 소개해드릴게요. 실은 제가 이번에 한국에 갔을 때 처음으로 이제 피부과를 가봤거든요. 저는 좀 아픈 것도 싫어하고 주사 이런 걸 좀 무서워해가지고 이번에 한국에서 그냥 레이저 리프팅만 그냥 한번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 원장님이 이제 시술해 주실 때 그래도 제 나이에 비해서 관리를 좀 잘한 것 같다고, 또 제가 하와이에 있는 것 치고는 좀 기미나 이런 게 좀 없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되게 좀 놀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평소에 집에서 이렇게 뷰티 device로 이렇게 관리하는 거 워낙 좋아하고 마스크팩 같은 것도 되게 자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피부에 있어서는 좀 부지런한 성격이라서 그래서 이런 거를 좀 꾸준히 쓰는 게 가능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피부과를 자주 가기에는 비용도 좀 부담이 되고 또 시간도 그렇게 많지 않잖아요. 근데 확실히 이런 거를 아예 안 해주는 것보다는 꾸준히 해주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게 이렇게 세 가지인데, 우선 이 제품은 이제 뉴아라고, 이건 제가 따로 컨텐츠로도 만들었었는데 이제 고주파를 이용해서 피부에 이제 좀 탄력을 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피부 탄력도 그렇지만 좀 모공 개선에 되게 많이 도움을 받은 그런 제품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전용 젤을 이용해서 이제 코드를 연결하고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제품은 아마 좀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뉴페이스라는 제품인데 이거는 이제 피부 리프팅 이제 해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이제 전용 젤을 사용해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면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따로 선을 연결 안 해도 충전을 해놓으면은 이제 wireless로 이렇게 바로 전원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 사용해도 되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미니 사이즈로 구입을 했는데 오리지널 제품보다 크기는 작지만 효과적인 면에서는 좀 비슷하다고 전 들었거든요. 저도 확실히 좀 효과를 봤어요. 이거 제가 지금 거의 6개월 이상 제가 딱 요 뉴아랑 뉴페이스랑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쓰거든요. 그래서 보통 하루에 한 10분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사용하고 나서 좀 이렇게 턱선이나 좀 팔자 이런 데 제가 좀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제품은 이거는 이제 한국 제품인데 메이크온에서 나오는 스킨 테라피인가? <laughs> 이름이 지금 확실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요거는 이제 화장품 흡수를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주로 이제 마스크팩 할 때 시트 위에다가 이렇게 사용을 해도 되고, 아니면 이제 수면 마스크팩 있잖아요. 그런 거 이렇게 바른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해주고 나면은 확실히 흡수가 잘 돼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이제 <laughs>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지금 이제 이 메르비를 한번 이제 오픈을 해볼 건데, 보통 이제 뷰티 디바이스 검색하면은 제일 많이 뜨는 게 요 누페이스랑 이 메르비거든요. 근데 좀 이제 제가 쓰는 거랑 겹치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가지고 솔직히 좀 살까 말까 망설이긴 했는데, 제가 워낙 좀 <laughs> 뷰티 디바이스를 워낙 잘 사용해가지고 이것도 사면은 제가 좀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구입을 했어요. 제가 설명서를 잘 안 읽어보는 편인데 이 메르비는 기능이 진짜 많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지금까지 뷰티 디바이스 정말 좀 여러 가지 써봤는데 이렇게 뭔가 버튼이 많은 제품은 처음이에요. 그래서 사용하기 전에 좀 이 설명서를 잘 읽어보고 그리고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안에 구성품은 그냥 이 메르비 본체랑 이거는 충전기 같고요. 요거는 케이스인 것 같아요.
It never rains in California. The sun is always shining right. People are smiling, making plans, hiding behind the shades, and you're doing the same. No rain, no flowers, nothing's growing where you're at. Heart is fire, but baby, I bet you're cold without me, even when it's 90 degrees. Without me, I bet that you can get any sleep in that bed, lying awake. 'Cause I'm not there beside you, keeping you warm at night, no. I bet you're